입니다. 7월 1주차 위클리 리포트 주간 부동산 동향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3일 기준이죠. 한국부동산원 통계인데요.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세 멈추면서 보합세, 이렇게 제목을 뽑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걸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전국은 0.00에서 0.00 보합이고요. 수도권 또 0.04에서 0.04 그대로 멈췄습니다. 서울은 0.04에서 0.03, 오히려 0.01%포인트 줄어들었고요. 지방은 마이너스 0.03에서 0.04, 오히려 하락폭이 더 커졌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상승 멈추면서 보합이라고 제목을 뽑았고요. 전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크게 달라진 건 없고요. 뭐 좋아지진 않습니다. 살짝 좋아졌다고 해야 될까요? 이거를? 전국은 마이너스 0.03에서 마이너스 0.02, 수도권은 0.02에서 0.02, 지방은 마이너스 0.08에서 마이너스 0.06, 0.02%포인트 살짝 좋아졌고요. 서울은 뭐 똑같습니다. 0.04. 그러니까 크게 좋아지지도 않았고 크게 나빠지지도 않았고 그냥 보합입니다. 지역별로 조금 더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죠. 상승 지역은 53개에서 58개로 살짝 늘어났고요. 하락 지역은 108개에서 102개로 좀 줄어들었고, 보합은 15개에서 16개로 늘어났고, 이것만 보면 뭐 나쁘지는 않은데 서울을 보면은요, 뭐 똑같잖아요. 0.04, 0.04. 강남 3구는 서초구는 0.12에서 0.12 똑같고요. 강남구는 0.11에서 0.07, 0.04%포인트 오히려 더 내려갔고요. 송파구는 지지난주에 0.29에서 지난주 0.26, 이번 주 0.21로 점점 좀 하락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제가 최근 현장 잠실 쪽에 엘스 리센츠 파크리오 좀 모니터링을 해보니까 집주인들이 호가를 좀 내려서 매물을 내놓고 있다라고 합니다. 집주인 입장에서는 이게 하반기 더 좋아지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금리가 내려가기도 어렵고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 그냥 버티느니 그냥 지금 가격에서 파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차익 실현, 더 올라갈 것 같지 않으니까 V자 떨어졌다가 회복하면서 요 정도 수준이면 팔아야 되지 않나, 추가 하락 우려에 살짝 걱정이 되면서 매물을 내놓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경기도는 0.03에서 0.04, 0.01%포인트 살짝 뭐 회복이라면 회복이고요. 인천은 0.06에서 0.05, 지지난주가 0.03에서 지난주 0.06으로 늘어났는데, 그래서 제가 한번 더 지켜봐야 된다, 조금 내리지 않겠냐라고 했는데 0.05로 살짝 내렸고요. 경기도는 남쪽과 북쪽이 좀 온도 차이가 있습니다. 남쪽은 반도체, 용인, 화성 뭐 이런 데 좀 상승폭을 키우고 있는데, 북부 지역들은 입주 물량 때문에 양주시, 동두천, 의정부 쪽은 좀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핫이슈는요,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입니다. 하반기 경제정책을 어떻게 하겠다라는 게 발표가 됐는데요. 경제 활력 제고, 그렇고 그런 <laughs> 내용입니다. 민생경제 안정, 체질 개선인데, 뻔한 내용이고요. 긴축, 이렇게 구조조정 이런 거보다는 조금 더 따끈따끈하게 경기를 좀 활성화시켜서 내년 4월 총선을 준비하겠다라는 의미로 저는 받아들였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엄청난 부양책이 나오는 건 아니고요. 부동산 입장에서는 세금 부담 좀 줄어들고 역전세 같은 거, 대출 한도 조금 늘려주고 이런 내용입니다. 조금 더 상세하게 알아볼까요? 역전세, 전세 사기, 임대차 시장 리스크 관리 강화인데요. 7월 말부터 1년 동안 한시적으로 전세금 차익 못 돌려주는 금액에 대해서 대출 규제를 살짝 완화해 주는데, 개인 사업자는 임대 소득에 대해서 이제 대출 한도 정해주는 RTI 하향 조정해 줍니다. 1.25에서 1.5에서 1.0. 개인은 DSR 40%에서 DTI 60%로 한도액을 늘려줍니다. 대출받아서 세입자한테 좀 돌려줘라 라는 얘기고요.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부작용 우려는 있습니다만, 갭 투자자들 왜 도와주냐라고 하지만 돈 못 받은 세입자들 돈 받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저는 무엇이 중요한지 라고 하면 세입자 돈 받는 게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집주인이 이자 내고 세입자한테 주는 게 지금으로서는 차선책이다. 더 좋은 방안이 있으면 내놔라니까요. 없잖아요. 세입자 돈 받는 게 더 중요하죠. 전세 사기 피해자 특별법, 자금 지원 좀 해준다는 얘기고요. 전세 사기 예방을 위해서 공인중개사들 의무 보증 책임 중개 더 강화하고요. 임대차 3법 합리화해서 좀 손대겠다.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국회 야당이 협조를 해줘야 되는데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저소득층을 위해서 주거비 완화해주고 이런 거 좀 지원해주겠다라는 내용 들어가 있습니다. 주거안정 또 있죠. 임대주택 공급인데 공급을 좀 늘리겠다라고 합니다. 저는 약간 좀 우려스럽긴 한데요. 서울처럼 절대적으로 공급 물량이 부족한 지역들, 수요가 많은 지역들은 서울은 신규 택지가 없기 때문에 재건축 재개발을 좀 활성화시켜줘서 10년 후를 위해서 이제 공급 물량을 좀 뽑아줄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초과 부담금이라든지 재초환, 그렇죠? 이런 거 좀 기부채납 합리화하고 인센티브 합리화할 필요는 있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신규 택지, 서울이 외 지역들, 인천, 경기, 지방에 이렇게 신규 택지 더 이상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또 한다라고 하네요. 화성 진안 저는 반대하는데 또 한다라고 하고, 과천이야 7,000세대밖에 안 되니까 그렇다 쳐도 15만 원 추가 발표. 이거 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봅니다. 실거주 의무 조속 폐지. 야당이 반대하고 있는데 될까 싶기도 하고요. 오히려 실거주 의무는 폐지하는 게 맞을 것 같고, 전매 제한은 저는 왜 또 전매를 완화해줘야 될까? 실거주 의무는 폐지가 맞고 전매 제한은 예외적인 미국 간다든지 지방 간다든지 이런 사유 아니면 안 해주는 게 맞지 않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자, 요 정도 내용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 이제 우리가 앞서서 봤던 대출 규제 완화하고요. 종부세 이야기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SR 40% 대신 DTI 60% 적용을 하고요. 임대소득 이자 비용 계산하는 걸 낮춰서 한 배, 1.25에서 1.5에서 한 배로 낮춰서 이렇게 해주겠다. 그래서 대출받아서 세입자한테 돈 먼저 줘라 라는 겁니다. 상세한 내용은 여기 나오네요. 지원 대상은 만기일 도래, 만기가 돼야 되고 막 해주는 게 아니에요. 이게 대출 그냥 막 풀어주는 게 아니고요. 만기일 도래했는데 역전세, 이전 계약보다 전세금이 떨어졌을 때 보증금 차액, 부족한 금액에 대해서만 해주고요. 세입자를 못 구할 수도 있잖아요. 못 구해서 못 돌려주는 거에 대해서는 대출을 먼저 해주고, 특약사항에 새로운 세입자가 특약사항에 이제 전세금 반환, 새로운 세입자가 하고 이제 계약이 된 후속 세입자가 들어오면 이게 반환 목적으로 먼저 이렇게 한다라는 특약사항을 달고 이렇게 해준다라고 합니다. 바람직하긴 하죠. 저는 득보다는 실보다는 득이 많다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부작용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서 대출이 얼마나 늘어나느냐. 연 4% 30년 만기로 연소득 5천만 원 기준에서는요. 3억 5천만 원에서 5억 2,500만 원, 1억 7,500 정도 한도가 늘어난다라고 합니다. 아파트 연립 다세대 주거용 오피스텔이 대상이고요. 차익 내에서 지원하고 후속 세입자 못 구한 경우에는 반환 특약을 걸고 해준다라고 합니다. 한번 기대해보죠. 7월 말부터라고 하니까 전세금 못 받는 분들 집주인이 대출이라도 받아서 빨리 좀 돌려줘서 빨리 내 돈, 내 전세금 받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정시장 가액비율 60%는요. 이게 MB정부 때 도입된 제도인데요. 세금 부담을 낮춰주는 거예요. 자, 구조가 이렇습니다. 종합부동산세는요. 공시가격에서 공제금액, 지금은 1세대 1주택자들은 12억, 다주택자들은 9억까지 공제를 해주잖아요. 공시가격에서 빼고 거기에 공정시장 가격 비율을 곱해서 낮춰주는 거죠. 60에서 100%까지거든요. 부담을 좀 낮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세율을 곱해서 종합부동산세가 나오는데 60에서 100%까지 정할 수 있는데 기준 원래 80%였거든요. 근데 문재인 정부 때 집값이 오르니까 5%씩 올려서 2022년 100%까지 갈 위기였는데 세금 부담이 너무 크니까 작년만 하더라도 공시가격도 높고 세율도 높고 공정시장 가격비도 100%가 되면 죽잖아요. 너무 세금 부담이 큰데 공시가격하고 세율을 바로 내릴 수가 없으니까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60%로 내려서 작년에 세금 부담을 좀 줄여줬고요. 올해는 공시가격도 많이 내렸고 세율도 내렸기 때문에 원래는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원래대로 80%로 올리려고 했는데 당초 계획은 여러 가지 고려하니까 내년 총선도 있고 아직 부동산 시장이 완전 회복된 것도 아니니까 60%로 유지해주겠다. 그러니까 올해는 종합부동산세 세금 부담은 많이 완화될 것 같습니다. 집주인 입장에서는 좀 버틸 수 있는 힘은 생겼지만 불안불안 더 오를 것 같지 않으니까 최근에는 급매물이 좀 나오고 있고요. 급매물 나와서 좀 더 떨어지면 또 매수자가 들어오고 또 살짝 오르면 또 거래가 안 되고 이런 상황이 저는 좀 더 지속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